서호 전 통일부 차관이 검찰에 소환됐습니다. 이 통일부가 지난 2019년 당시 탈북 어민 북송을 결정한 과정에 대해서 캐물은 것으로 알려지는데요. 이 수사는 서훈 국정원장 등 윗선으로 확대될 조짐입니다. 서영일 기자입니다.
지난 2019년 11월 국회 외통위에 출석한 김연철 전 통일부 장관은 탈북 어민들의 북송 과정을 묻는 질문에 남북 공동연락사무소장이었던 서호 차관 명의로 북한과 협상했다고 밝혔습니다.
우리가 송환하겠다는 것을 개성 연락사무를 통해서 이 서호 차관 명의로 오갖고 협상을 거기서 대화를 한 것이죠.
그렇습니다.
검찰은 서 전 차관을 오늘 오전 피고발인 신분으로 불러 조사했습니다. 북한 측과의 협상 내용은 물론 당시 통일부 내에서 위법하다는 의견이 제기됐음에도 어민들의 북송을 강행한 경위 등을 집중 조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관련 수사가 시작된 뒤 검찰이 문재인 정부 고위 인사를 소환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. 앞선 지난달 12일 북한 인권정보센터는 서 전 차관을 비롯해 김연철 전 장관과 서훈 전 국정원장, 정의용 전 청와대 국가안보실장 등 핵심 인물들을 직권남용과 직무유기, 범인도피죄 등으로 고발한 상황. 검찰 수사가 문재인 정부 윗선을 향하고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. TV조선 서영일입니다.